안녕하세요, 푸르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 레고 프렌즈 그냥 하나 재미로 소개해드리는 건데요. 한번 같이 보시죠. 지금 이건 말 농장? 말 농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 잘 보시면 말이 두 마리가 있습니다. 어. 여기 말 여기 있죠? 여기 또 한 마리 있어요. 있잖. 그리고 만드는 방법, 그리고요, 이거 박, 에, 이거 박스가 되게 커요. 박스가 크니까 들고 가실 때 무거워, 무거워 보이지만 그래도 완성품 자체가 이래요. 작죠? 일단 이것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거 사람은 두 명이 들어있어요. 그 다음에 얘가 수레를 끌어야 되는데요. 수레를 제가 잡고 영상 찍을게요. 쥐었어요. <clears throat> 이제 이렇게 수레를 쥐어서 끌고 가야 되는데 제가 바퀴를 안 달았어요. 엄마야. 엄마야, 왜 이게 다 떨어져. 다 쓰러지고 있어. 다 쓰러지고 있어. 아, 젠장, 이거까지 들어주다니. 됐다. 그 다음에 소개, 이렇게 수레를 끌고 갈 수 있어요. 두두두두두. 제가 지금 바퀴를 안 달아갖고 이런 거예요. 그 다음에 이거는요, 말. 이렇게 사람 말은 이거 이거 뭐지? 안장? 안장, 안장을 끼우려면은 몸통이랑 분리를 해야 돼갖고 좀 잔인하죠? 왠지 잔인한 느낌이 들어. 이게 바로 뺀 말 몸통이에요. 좀 잔인하죠? 옆에다 놓을게요. 그리고 이렇게 말은 달릴 수가 있습니다. 달릴 수가 있죠? 그 다음에 말에게 당근을 먹을 수 있는데 지금 제가 영상을 보면서 하고 있어가지고 잘 못하겠어요. 또 이거 밖을 보면서 하다가 영상이 안 찍힐 수도 있어갖고 안 하겠습니다. 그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건 말은 이렇게 점프를 할 수가 있어요. 점프! 잠깐만, 다음 레고까지 찍히면 안 돼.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아, 아 짜증나. 오늘따라 왜 이렇게 짜증나죠?
오늘은 아, 제, 제 이렇게 오늘은 너무 화가 나네요. 이렇게 자꾸 점프 해갖고 돌아서 아, 연필 지키면 안 돼. 공부 책상에다가 잠깐 배를 놔둬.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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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야! 말, 여기서 말, 저기서, 여기서 말 인명사고가 났어. 어. 그 다음에 여긴 고양이가 이렇게 올라가 있고요. 잠깐만, 제대로 놔야 돼. 그 다음에 이거는 대체 어디다가 놓을지 몰라가지고 어, 그냥 맘대로 배치를, 잠깐만요. 이거 찍을게요. 이건 어디다가 놓을지 몰라가지고 맘대로 배치를 했어요. 좀 끼울게요. 끼우고 영상 찍을게요. 네, 다 끼웠습니다. 아, 진짜. 아, 이거 뭐, 티, 밖에 티비 소리 들리죠? 티비 켜놨어요. 아, 그건 됐고, 그 다음에 이거 대충 끼웠어요. 어떻게 끼우는지 제가 잘 몰라가지고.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따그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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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그닥. 원래 이걸 가지고 하는 건데, 말 둘이 서로 충돌할까봐 했어요. 그 다음에 각자의 농장이 있는데, 여기다가, 여기는 바로 얘 이말의 농장. 이렇게 생겼어요. 보이시죠? 어, 보이는. 이렇게 생겼어요. 그 다음에 여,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 말이 하나 들어있죠? 바로 얘 농장이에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여기다가 그거 메달, 여기 메달 보이시죠? 메달. 메달을 꽂아야 되는데 안 끼워져갖고 안 꽂았어요. 여긴 이렇게 꽂았는데 이렇게 생겼습니다. 월, 설명서에는 여기 노란색 보이시죠? 노란색 밀 주변에다가 고양이를 놓는 건데 그냥 고양이 지붕에 얹혀, 지붕에 얹혔어요. 그냥 마음대로 할게요. 오늘로 래고프랜즈 말 농장 가이드는 끝! 끝인 줄 알았죠? 하나의 상황극을 보여드리고 싶지만 대충 할게요. <laughs> 대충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진짜. 난 운동 안 하니? 난 운동 안 할 거라고. 해, 두시, 두시. 뭔가 잔인한 것 같지만 그래도 오늘 농장 가이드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.